우리 회장님 차입니다. 우리 회장님 차 따라가기. 오, 회장님 차 따라가기. 안전운전 해야 되는데. 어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요, 아, 제가 우리 청년 법회 마치고 법인기도 하고 어, 가보겠습니다. 네, 청년들이랑 식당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. 우리 청년분 가버렸어. 아, 아 저런. <laughs> 같이 가자고 했는데 신호 걸렸네. 솥뚜껑 이야기 쳐야겠다. 솥, 솥뚜껑 본 이야기. 솥뚜껑에 고기를 굽고 돼지 삼겹살 냠냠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냠. 도착했겠다. 가깝거든요. 가까워서 도착했겠네. 신호 한 번 걸리니까. 저는 뭐 내비 따라 가겠습니다. 아. 내비 찍고 갈게요.
교무님.
네.
예, 아, 먼저 가버렸네요. 준비하고 있겠습니다, 도착해서.
내비 찍고, 네, 내비 찍고 갈게요.
예.
네. 야, 우리, 우리 회장님, 이런 또, 나를 또 걱정해주는 마음에 감동하네, 이제. 여러분, 지금 무더위의 막바지입니다. 바로, 이제 곧 있으면은, 사 일만 있으면 오 일인가? 원불교 사측 이제 큰 행사, 법인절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법인절 아시나요? 법인절 하면 또 제가 옛날에 그 사드 가고 평화 오라 이때 가가지고 법인기도 정신이 내 삶 속에서 이 노래 불렀던 기억이 나네요. 들리시나요? 소리 들리시나요? 맛있는 소리, 지글지글 소리 나죠? 여기가 바로 우리 청년 가족. <laughs> 여기 처음 나왔어요. 오. 우리 회장님, 매너남 회장님. 감사합니다.
그래서 아까 손이 힘이 없다고 했구나.
넣을까요? 저 안에 넣을까요? 안에 넣을게요, 제가.
너무 일찍 자르셨습니다. 네?
괜찮아요, 회장님. 뭐 자른 게 중요한가요?
불이 세서, 불이 세서.
잘만 익으면 되는 거죠. 기도, 기도, 기도 좋, 좋았죠? 한번 먼저 먹겠습니다.
와, 이거는 <gasps> 우와.
송편 가놨는데 인기가 없어서 하나도 못 팔고 있어요.
뭘요? 아, 이거요?
그 버섯인 같은데?
무슨 버섯이에요?
버섯 양송인데, 양송인데.
진짜 맛, 맛나게 보이는데?
예.
이거, 이건 뭐죠? 이게 어이 아닙니까?
어처구니입니다.
<laughs> 근데 판 비쌀 것 같아.
하나에 한 십만 원 만나러 뭐 하더라고.
와.
같이 안 가서.
판 누가 닦아요?
거기서.
누? 아버지가?
어머니가.
아.
여기다 드는 사람이?
오, 진짜 맛있겠다. 그쵸, 여러분. 사실 삼겹살은 진리라고 하죠. 이 차. 우와. 이 차. 삼겹살, 오겹, 오겹살. 이 차 구웠어요. 그쵸, 두 번째 판이죠. 고기 다 구워주셨어요. 우리 회장님께서 직접. 저는 냠냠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회장님 감사합니다.